오늘의 말씀 묵상 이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깨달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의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아주 유명한 오병이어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 등장하는 유일한 기적입니다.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디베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고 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또 병자들이 이 행하신 표적을 보았기 때문에 무리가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다라고 했어요. 자, 유월절은 출애굽할 때 열 번째 재앙이었던 장자의 죽음이 넘어간 거죠.
어떻게 해서 넘어가게 되었죠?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 잠자는 죽음의 천사가 지나갔다, 넘어갔다라는 것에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유월절이라고 명절을 지켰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셨어요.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신 친히 어떻게 하시리라 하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에게 이백 데나리온 내 떡이 부족하리라. 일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이에요. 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만한 돈이 있어도 먹기가 부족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자 하나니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는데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까 사복음서 모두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의 유일하게 요한복음에만 이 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앉으라 라고 되어 있죠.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오십 명씩 앉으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아까 유월절이었던, 유월절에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어디에서 지금 하고 있죠? 여기서 보면 유대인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간데 먹을 것이 없었죠. 그때 만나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각 사람들에게 지도자를 세우는데 그때 모세가 열두 장, 뭐 십구 장, 오십구 장, 백구 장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몇 명의, 몇 명 중에 한 명으로 지도자를 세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산에서 사람들을 오십 명씩 앉히라 라고 되어 있죠.
유월절인 것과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것과 이 숫자에 대한 이야기를 보니까 지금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출애굽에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사건을 연상시키고 있다. 거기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나눠주시고 원대로 주셨어요. 그리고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남은 조각을 걷어버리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먹고 남은 것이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 찼더라. 그들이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하되 참으로 세상에 계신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 보니까 억지로 그들로 임금 삼으려는 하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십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을 배부르게 해줄 만한 능력이 있는 어떠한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을 거부하셨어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어떠한 자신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보고 마음대로 선지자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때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메시아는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해줄 그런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런 것이 아니었죠. 목적이 달랐던 거예요. 오병이어의 사건은 하늘나라의 풍성한 복음을, 하늘나라의 풍성한 복을 보여주는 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을 무조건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을 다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으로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그 사람들이 결국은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리떡과 물고기를 먹었던 이 사람들도 모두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보리떡은 아주 하찮은 음식이었습니다. 짐승들이 먹는 그런 음식이었죠. 오병이어는 아주 깊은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 자리에서 짧게 이야기하기에는 부족하게 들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가지고 설교할 수 있을 때에 더욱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풍성히 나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며 사는 그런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